반갑습니다. 오늘은 열왕기하 십칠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 이야기인데요. 북이스라엘의 마지막 왕은 호세아입니다. 아수르의 조공을 바치던 호세아는 아수르의 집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애굽과 동맹을 맺고 아수르를 배반합니다. 아, 이에 분노한 아수르 왕이 호세아를 잡아 옥에 가두고 북이스라엘을 점령하고 사마리아까지 함락을 합니다. 그리고 백성들을 아수르의 포로로 끌어가며 북이스라엘은 멸망을 하게 됩니다. 아, 멸망의 원인은 애굽왕 바로의 손에서 자신들을 구원해내신 하나님께 범죄하고 다른 신을 섬기고 하나님의 규례 대신에 이방 사람의 율례와 왕들의 규례를 따랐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바로 여로보암의 금송아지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악습들과 우상 숭배로 결국 북이스라엘 공동체는 무너지고 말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죄에서 돌이키도록 말씀과 사람을 통해서 늘 경고하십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선지자들을 보내서 북이스라엘을 경고했지요. 엘리야와 엘리사가 그렇고 또 아모스와 호세아 선지자도 북이스라엘의 멸망을 경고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의 음성에도 불구하고 왕과 백성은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았고 온갖 허무한 우상들을 섬겼습니다. 아, 이 북이스라엘의 죄는 유다에도 큰 영향을 끼쳤는데요. 사실 북이스라엘은 다윗 왕과의 죄 때문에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을 통해서 북이스라엘을 세워주신 것인데, 여로보암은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백성을 죄에 빠뜨린 것이지요. 그리고 그 금송아지는 북이스라엘 멸망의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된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의 멸망은 정치, 경제, 군사적인 이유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징벌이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백성의 흥망성쇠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불순종에는 징벌이, 순종에는 축복이 따름을 기억하고 믿음의 순종으로 축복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